이게 바다로 흘러가는 강이 아름다운 도시네요. 진짜 오늘 숙소를 잘 잡긴 한 것 같아요. 동어이 시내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근데 지붕들이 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사실 이쪽 동네는 제가 기대를 안 했어요. 기대도 안 하고 사실 다 똑같은 바닷가 동네인데 갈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와서 보니까 다르네요. 계획하지 않았지만 좋은 곳을 만나는 게 이 자전거 여행의 좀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Hi guys, I am the manager of Minh Quang Hotel, and your name is Kim, and Kim was come to Quang Bình, and here we have like really really beautiful and huge cave.
Kim.
It's named the Phong Nha Cave and Paradise Cave. When you guys come to Quang Bình, visit Quang Bình and the cave.
Thank you. 여기 매니저로 계신데 너무 친절하고 좋으셔가지고 네, 한번 부탁 좀 드렸습니다. Thank you. 안녕하세요, 구르트래블입니다. 오늘은 여행 12일차고요. 이제 숙소를 나와가지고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바로 쭉 가지 않고 퐁냐 동굴이라는 데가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가려고 해요. 퐁냐 케이브까지 한 50km 되더라고요. 가기 전에 근처에 맛집이 있어서 아침 좀 먹고 가려고요. 점심이지? 응. 바나나 팬케이크로 먹으려고 왔는데요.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카페가 있네요. 바깥에는 강이 보이고요. 감성있습니다. 2층에도 뭐 있나? 괜찮구만. 저 밖에 바다 앞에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베트남의 감성을 잘 꾸민 카페들이 찾아보면 꽤 있더라고요. 바나나 팬케이크 시켰습니다. 꿀을 찍어서 먹는 걸로. 저는 이 베트남 국기가 빨간색에다가 별이 그려져 있어가지고 중국이랑 되게 비슷하잖아요. 같은 공산권 국가고. 그래가지고 둘이 굉장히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약간 한일 관계처럼 굉장히 앙숙의 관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좀 놀랐습니다. 이게 중국한테 계속 침략당하고 또 지배당하고 이런 역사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사이가 안 좋대요. 이제 퐁냐 케이블이 있는 퐁냐로 한번 이동해 보려고요. 지금이 이제 12시가 좀 넘었는데 4시 반에 문을 닫더라고요. 퐁냐 케이브가. 그래서 그 전에 도착하면 좋고. 헐, 비가 많이 왔나? 이렇게 떠내려 죽은 돼지가 있네요. 하늘나라에 가서라도 행복해라.
바다로 이어지는 이 작은 수로에도 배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네요. 선착도 있나? 거리도 깔끔하고 나름 운치도 있고 괜찮은데요, 꽝빈? 이제 50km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목표는 3시간? 3시간. 지금 12시 40분이니까 4시 전까지 도착해서 퐁냐동굴 한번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비가 그쳐가지고 너무 늦게 출발했습니다. 아, 이 동네가 너무 깨끗한데? 아침에 청소 좀 했나보다. 하노이로 갈수록 깨끗해지나? 궁금하네. 오르막이다. 높은 지대로 가니까 계곡이 나오네. 여기는 좀 사계절을 타는 나무 같죠? 빗방울 떨어지네. 안돼. 확실히 오르막 내리막길이 많네요. 와, 씨. 오르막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진짜 사람들 다 저런 모자 쓰고 일을 하네. 시원한가 보다. 그림 같다, 그림 같아. 물이 있어서 이렇게 농사짓기 좋구나. 아, 이제 절반 왔네요. 27km 남았습니다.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이 계속 반복돼요. 운동 좀 되네 이거. 지금 그나마 체력이 지금 괜찮아가지고 안 쉬고 가고 있는데, 와, 이게 생각보다 오르막 너무 많은데요? 아, 지금 산세가 심상치 않은데요? 하롱베이 가면 저런 느낌일 것 같은데. 산이 조그마한 산들이 여러 개가 이렇게 솟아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모습. 이제 10km, 10km, 거의 40km를 안 쉬고 왔어요. 미쳤다 진짜. 아, 여기 좀 신비롭다. 이 동네가 좀 신비로워요. 저 뒤에 산들도 그렇고 산세부터가 진짜 좀 신비로운데? 구름 낀 모습도 그렇고. 이제 한 9km, 퐁냐 동굴까지 9km. 아, 이 경치 너무 마음에 듭니다. 확실히 이렇게 좀 특이한 view가 나와줘야 본 보람이 있어요. 아, 알았어. 와, 적당히 빵빵거려야지. 다 와가지고도 충분히 빵빵거렸으면 됐지. 바로 옆에서까지 빵빵거리네. 사고 안 날 것도 저래서 사고가 날 것 같아. 아, 적응이 될 만하면은 적응이 안 된 거구나. 관광버스 제일 문제예요. 그래서 관광버스. 퐁냐케방.
와, 베트남 찾아볼 때 보던 곳이긴 한데 제 여행을 하면서는 여기를 깜빡했던 곳인데 그래도 매니저분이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떠올랐어요. 근데 진짜 와볼만 하다 여기는. 제가 중국을 안 가봐서 그런지 요런 산세가 생소하고 좋네요. 아, 이런데 온천 있으면 딱 좋겠는데? 온천 생각보다 빨리 왔다. 여기 오니까 물 색깔이 좀 다르네요. 배도 엄청 많아요. 혼자 와가지고 예약 없이 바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배 타고 하는 것도 있던데 배가 엄청 많아요. 배가 한두 척이 아니다. 저 중에 하나만 잘 껴서 가도 되겠는데. 와, 사람이 올 때 엄청 오나 봅니다. 이쪽은 선착장이 없네요. 저걸 타려면 무조건 반대편으로 건너가야 될 수도 있겠는데. 아, 달리는데 염소가 튀어나오네요. 깜짝 놀랐네. 아씨, 박는 줄 알고. 숙소들이 안 나오는구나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 왔습니다. 동굴이. 여기서부터는 거의 뭐 그냥 산길 같은데? 관광지라고 하기에는 길이 너무 관광지스럽지 않다. 이게 이런 길이 나오는 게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이상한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Excuse me. 퐁냐 cave? Go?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맞다고 하네요. 여기 자전거 타고 가도 된다고. 아, 와, 씨, 뭐야. 진짜 느껴지네. 아씨, 뭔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그렇지, 뭔가 이상하다 생각했어요. 근데 퐁냐 케이브가 꼭 배 타고 들어가는 거네요. 배가 없으면 들어갈 수가 없네. 아, 그럼 내가 본 거는 파라다이스 케이브 동굴인가? 아, 저는 이게 배도 타고 들어갈 수 있는 게 있고 배 안 타고 들어갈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수영해서 갈 수도 없고. 아, 젠장. 다시 내려가가지고 숙소를 먼저 잡아야 되겠다. 힘들게 이렇게 왔는데 보트 타고 가는 거였다니. Oh my god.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아씨, 엉망진창이 나됐습니다. 빨리 가서 세척해야 되겠다. 이제 비가 오네요. 아씨, 갑자기 비 오네. 아, 방수 준비 다 됐고, 뒤에도 방수 준비 됐고, 옷이 한번 가서 빨래 하고 말리면 되죠 뭐. 이제 한 10km를 돌아가야 되는 것 같아요. 대신 하나 배웠습니다. 이 동굴이 배 타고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시원하다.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와가지고 비가 와서 다행이에요. 아, 소들도 비 와서 집에 갑니다.
집에 가니? 4시 반까지던데 cave가. 오늘은 이거 동굴 못 가겠는데요? 내일 아침에 가야 되겠다. 내일 일정 좀 빡세게 하려고 했는데. 아, 중간에 서가지고 코코넛 한잔 하고 있습니다. 아, 좀 비싸게 부르더라고요. 보통은 2만 동인데 좀 비싸게 불러도 그냥 먹고 있어요. 여기 근데 강 건너편에는 숙소가 없네요. 강 건너편에 숙소가 없어. 그래서 이쪽에 숙소를 일단 잡고 뭐 오늘 타든지 내일 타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비 맞고 와가지고 꼬라지가 장난이 아니죠. 와, 자전거 지금 꼬라지도. 아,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케이. 일단 그냥 가까운 곳에 잡았어요. 선착장에서. 여기 숙소는 40만 동이라서 한 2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그냥 달란 대로 줬어요. 이 꼬라지를 해가지고 뭐 깎고 이럴 에너지가 없습니다. Excuse me. 아, 뭐
Ok.
여기 <coughs> 오늘 손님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view, 강이 보이지 않는 view라서 좀 아쉽긴 한데 또 산도 보이고 호텔 수영장도 나름 있고. 아, 지금 4시 한 20분인데 제가 보트를 타려고 물어보니까 4시 반이면 반 닫는다고 지금은 못 탄다고 하시네요. 아, 조금 삽질만 안 했으면 괜찮은데 대신 내일 아침 7시 반에 버스 탈 수 있어가지고 타고선 출발이 될 것 같아요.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를 좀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이걸 추천해 주셨더라고요. 저녁이 나왔습니다. Beef stew. 국물은 약간 카레 맛 조금 나는 그런 거고, 소고기 큰 손실 보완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총 53km 정도를 탔더라고요. 확실히 이게 지난주에 좀 많이 타고 며칠 쉬었다가 또 타니까 이제 조금 체력이 좀 돌아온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50km를 오늘 안 쉬고 왔는데 카페 한번 안 가고 안 쉬고 왔고, 길도 그렇게 편한 길은 아니었어요. 네, 좀 허벅지가 조금 이제 좀 단련이 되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퐁냐 케이브를 보고 다시 하노이를 향해 출발해야죠. 아직 하노이까지 500km 넘게 남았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가방이 다 더러워졌어요. 그래서 좀 닦아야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방수가 돼가지고 그래도 이게 베트남은 해가 일찍 지니까 한 6시 이후부터 별로 할 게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숙소에 와서 이제 빨래하고 정리하는데요. 이제 여기도 숙소 보면 이렇게 에어컨이 있고 선풍기도 있어요. 그리고 바닥은 보통 이런 슬리퍼를 하나 줍니다. 슬리퍼가 있어가지고 그냥 맨발로 다니지 말고 슬리퍼 신고 다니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급할 때 그냥 맨발로 다녀요. 그리고 이렇게 커피포트도 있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이렇게 끈 같은 걸 가지고 다니면서 매일 빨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빨래를 하고 나서 이렇게 옷을 걸어둡니다. 오늘 같은 날은 이제 베트남에서 보통 이제 일찍 들어오니까 마땅히 할 건 없고 이제 좀 짐 정리하고 좀 쉬죠. 쉬고 차 한 잔 마시고. 그래서 이제 좀 가방 좀 씻고 밖에서 커피 한 잔이나 해야겠어요.